하셨는데 47절이에요. 47절에서 50절까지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 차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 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자, 천국은 무엇과 같다?
그물과 같다.
할렐루야.
아멘.
천국은 그물이다. 그물과 같다.
그물과 같다.
그물과 같다. 그러니까 그물에 뭔가처럼 천국도 이와 같은 성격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천국을 알아보기 전에 그물에 대해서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멘.
그물은 뭐 하는 거예요?
고기 잡는 거.
그물은 고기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천국에 대해서 알려줄 때 그 제자들이 대부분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는 어부 출신들이 많았기 때문에 쉽게 천국에 대해서 이해하게끔 평상시 하던 업을 가지고 비유를 통하여 천국을 말씀해 주었어요. 근데 오늘은 그물과 같다는 거예요. 그물. 그래서 그물을 알고 보니 아, 고기 잡는 도구였다. 고기 잡는 도구가 뭐뭐였더라? 평상시 사람들은 낚시로도 잡고 또 투망을 던져서 잡아당기기도 하고, 오늘 말씀하는 그물은 이제 어업의 방식인데 배와 배끼리 서로 그물을 가지고 몰아서 이렇게 고기를 몰아서 잡는 그물 형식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천국은 그물과 같다. 그물은 뭐 하는 건데? 고기를 잡는 기구 같이. 그래서 그 천국에서도 이제 그 그물을 가지고 고기를 잡아서 결국 어떻게 했다? 무태 끌어내어서 그 그물 안에 들어있는 고기를 분별하는데 좋은 고기는 그릇에 담고 나쁜 고기는 버렸다.
내어버리고
이처럼 천국에서도 오늘 본문의 결론 내기를 세상 끝에도 그러하다. 어떻다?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은 갈라내어. 그러니까 악한 자는 물고기처럼 못된 고기는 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버리는 것도 모자라서 풀무불에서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뭐한다?
울며
울며 이를 갈리라. 뭐가? 못된 고기가. 그러니까 못된 고기가 뭐다? 악한 자다. 악인이다, 악인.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의인이에요? 악인이에요? 다시요. 악인 같아요? 의인 같아요?
악인이죠.
악인으로 말하자니 조금 섭섭한 것 같고 의인으로 말하자니 조금 조금 <laughs> 좀 꼬리껴지고 중간으로 말하자기는 좀 그렇고 믿음으로 의인인 줄 믿습니다.
양심이 찔리고 아니고.
오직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의인인 줄 믿습니다. 의인이에요, 악인이에요?
믿음으로.
아, 의인이라고 당당히 말을 해야 되죠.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의인이에요.
의인이에요.
누가 뭐래도 나는 의인이에요.
누가 뭐래도 나는 의인이에요.
의인이 가는 길은 무슨 길이다?
십자가의 길.
의인이 가는 길은 십자가의 길이다. 그럼 여러분 분명히 의인이라고 했으니까 여러분은 십자가의 길을 가는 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